인간 대 인공지능 세계 최장기간 콜라보 공연 기록 도전! <laughs> 안녕하세요. Violinist 박지혜입니다. 저희 가치창조 제이에서 진행하는 지금까지 진행했던 어찌 보면 슬기로운 인공지능 탐구생활, 이거를 다른 말로 하자면 사실상 코로나 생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어찌 보면 생각하지 못했던 최악의 상황까지 우리는 연주자로서, 예술가로서, 시연자로서 상상하고 시도해봐야 했던 시점이 바로 코로나 시점이었습니다. 지금은요, 저 스스로를 인공지능 시스템을 활용하는 연주자, 즉 Ai 퍼포머라고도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표현해도 되나? <laughs> 지난 박슬탐, 그러니까 박지혜의 슬기로운 탐구생활, 여기서 언제나 인공지능은, 그 기술은 우리가 앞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술이고, 그리고 희망이라고, 기회라고, 그리고 이 유용한 기술이 계속해서 우리 인간의 개입을 필요로 하고 있다고 항상 주장해 왔습니다. 이걸요, 드디어 조금 제대로, 조금 지금보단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인간 대 인공지능 세계 최장기간 협업 콜라보 공연 기록을 도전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건요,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이천이십일 년 융복합 시연사업으로 선정돼서 가능하게 되었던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설립하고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팀, 함께 주식회사 가치창조 제이가 약 한 이만 번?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이만 번 정도의 낙방 끝에 드디어 지원 사업에 선정돼가지고 가능하게 되었던 프로젝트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프로젝트, 이 융복합 시연사업, 뭐가 과연 특별하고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무엇이고, 그리고 우리가 또는 여러분이, 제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얻어가는 것, 배우고자 하는 것, 이건 무엇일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께 어, 마음에 드신다면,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이천이십일 년 융복합 사업, 이 구성을 저희가 구상했던 것의 구성을 단 두 개의 키워드로 요약을 해보자면 크게 로봇 그리고 K사계라고 줄여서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사계, 한국의 사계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어, 특히 로봇은요, 요즘에 인공지능 로봇 회사로서 세계적으로 손꼽히고 있는 유비텍의 알파 원이 인공지능 로봇 오십 대를 저희가 섭외를 했습니다. 이 오십 대는요, 각각 안무 그리고 오케스트라 연주에 이번 프로젝트에 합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스트라는요, 좀 다양한 악기를 구성해 보고자 했으나 저희에게 허락되었던 시간이 그리 많지 않고, 그리고 또 기술적으로 인력적으로 부족한 부분도 사실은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이올린과 첼로에 함께 연주하는 모습, 그리고 조금의 소리를 내는 걸로 일단은 만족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연주에 합세한 인공지능 로봇, 이건요, 우리 한국에서 그 유비텍 회사의 인공지능 로봇들을 유통하는 제이엠 로보틱스와 긴밀한 협업 작업으로 가능하게 되었었는데요. 어, 다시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이엠 로보틱스 감사해요. 우리 제이엠 로보틱스의 연구원님들, 그리고 사장님, 그리고 대표님의 전폭적인 지지가 없었다면 이 일 밀리미터의 움직임을 짜는 데조차 사람의 개입이 정말 필요한 그 로봇 코딩에 세계 최장기간 도전은 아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콜라보 공연을 할 때 음악 콘텐츠는 K사계로 갔죠. 사실은 그냥 사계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K사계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디어 파사드 두 대를 저희가 동원을 했어요. 그래서 시연을 펼치는 시공간을 입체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미디어 파사드는 공연되는 내내 대한민국의 절경을 인공지능, 이것도 인공지능을 활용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인공지능 딥드림 기술로 출력, 그리고 재해석해서 대한민국의 그 출중하게 아름다운 사계를 정말 전설적인 서양화의 터치를 통해서 각각 이미지들로 시각화했고 두 대의 미디어 파사드로 공간화했습니다. 가장 안 어울리는 조합으로 도전하는 이 뜻깊은 행보에 저는요, 적극적으로 K마크를 붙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이 그림들도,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연주하는 저도, 그 앞에서 안무를 펼치고 또 연주로 합세하는 로봇도 한복을 입고 시연했습니다. 이렇게요.
이번 도전이 왜 과연 필요했는가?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은 없을 수도 있으나 <laughs> 티엠아이인가요? <laughs> 도전의 필요성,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예술가로서, 연주자로서 개인적으로 이 기술의 좋은 점은 특히 공연에 있어서 비용 절감, 그리고 편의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 비티에스 이번에 에이엠에이의 대상을 수상하게 돼서 너무 기쁜데요. 케이팝 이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많은 예산을 투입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메인스트림, 주류에 비해서 비교적 적은 예산과 또 좁은 타겟을 두고 서로 경쟁하는 우리 클래식 공연계가요, 그렇게 어려운 와중에 코로나를 맞았으니 그 어느 때보다 사실은 적극적으로 비용 절감과 편의를 연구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었던 게 또 코로나 시기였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많은 것들에 에이아이라는 글자가 붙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번에 우리가 인공지능을 굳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이 있죠. 막 에이알, 브이알, 막, 막 메타버스, 막 많은 인공지능이 붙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로보틱스, 그러니까 로봇을 활용한 이유는 그 기술이 상징하는 로봇이 어쩌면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장 희화화된 이미지, 이게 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희화화, 사람들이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약간 장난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이미지가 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인간하고 에이아이 로봇하고 협업하는 공연은 지금까지 많이 있었죠. 근데 대부분이 단발적인 일회성의 짧은 퍼포먼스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예술적일 수가 없어 보이는 이 로봇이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우리처럼 어찌 보면 좀 심오한 음악이라고 표현되는 클래식, 이런 진지한 순수 예술적 도구로 활용하기에는 조금은 안 어울리는 듯 싶었습니다. 그리고 왜 굳이 최장 기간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까지 최대 로봇이 동원된 기록은 있었어요. 근데 최장 기간의 기록은 없더라고요. 저희가 한정된 예산을 가지고 기록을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 그 점이었고, 또 대중음악하고 클래식의 다른 점이자 차별성이 있다면 클래식은 그 음악의 길이가, 시간적 길이가 길다는 점이죠. 물론 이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으나 이런 대중음악과의 다른 점임은 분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곡으로 콜라보를 하게 된다면 곡의 길이에서 차이가 나겠다, 아니 곡의 길이로 승부를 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던 거죠. 근데 이 도전을 가능하게 해준 유일무이한 포인트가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이천십삼 년에 한번 도전을 했던 게 있는데 사계의 열두 개의 악장을 완전체를, 그때도 제가 알기론 세계 최초의 도전이었어요. 완전체를 락 버전으로 연주하는 앨범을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니버설에서 발매를 해주셔서 지금도 너무 감사한데, 연주할 때마다 만약에 보통의 클래식 음악처럼 연주할 때마다 빠르기가 달라지고 곡의 길이가 미세하게라도 달라진다면 아마 이번 도전은 불가능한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에 조금 무모하리라 생각될 수 있었지만 열심히 <laughs> 도전했던 이 도전 덕분에 저한테는 그때 유니버설 뮤직 블랙 데카를 통해서 발매됐던 음악으로, 그때 이미 발매가 한번 되었던 음악으로 클래식의 경계를 허무는 도전이 시작이 되었던 거고, 그리고 그 도전이 팔 년이 지난 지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인공지능 로봇하고 어쩌면 도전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심에는 항상 사계가 있었고, 당시의 락 버전으로 사계 열두 악장을 완전체로 발표하는 것이 그때 당시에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노력이었다면, 이후에 우리나라 최초의 락 뮤지션인 뭐 강수호 팬텀싱어 음악 감독님을 비롯해서 최고의 락 아티스트들을 중심으로 제 밴드를 구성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천십오 년이랑 십육 년에 코리아 슈퍼투어도 하고 월드 투어도 하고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도 하고 막 그랬죠. 근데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공연을 해왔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매년 조금씩 조금씩 사계를 통해서 진화해왔던 저희의 노력이 코로나를 맞게 되었고, 코로나를 맞으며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로 세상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전폭적인 변화가 시작이 돼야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십 대의 에이아이 로봇 멤버가 이 진화에 가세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것이었던 것이었죠. 좀 이야기가 길었어요. 여러분 벌써 <laughs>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아. <laughs> 지루해? <laughs> 이렇게 로봇도 경계를 허물고 클래식도 한 발짝 양보를 해서 도전에 이번 인간과 인공지능 세계 최장기간 도전에 성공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지금까지 보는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